RISE ETF 리포트, 서학개미는 지금 9월 4주차 리포트 시작합니다. 이번 주는 오라클이 1억 달러의 서학개미 순매수를 보이는 등 여전히 AI 빅테크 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외에도 각각의 이슈로 서학개미들의 관심을 받은 종목들이 있어 탑10 안에 들어온 종목들 중 주목해볼 만한 종목을 추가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서학개미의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종목은 바로 오라클이었습니다. 지난 실적 발표에서 매출 전망 상향을 통해 AI 클라우드 시장 수요 확대를 기대하게 했는데요. 또한 최근 많은 보도가 나오고 있는 미 중간 틱톡 운영 유지 합의 기업으로 거론되고 있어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으로는 브로드컴입니다. 오라클과 마찬가지로 실적 발표 이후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보였는데요. 맥쿼리에서 이러한 브로드컴에게 outperform이라는 등급을 부여하며 높은 목표 주가를 제시함에 따라 투자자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렌입니다. 비트코인 테마, 그 중에서도 채굴 분야에서 이름이 많이 거론되는 종목이었던 아이렌. 비트코인뿐 아니라 에너지 인프라나 AI 데이터 센터 분야의 시장 관심 확장에 힘입어 몇 주간 서학개미들의 투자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요즘 비트코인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ETF의 구성 종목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디지털 리얼티와 같은 성장 모멘텀의 AI 데이터 센터 분야 종목과 아이렌과 같은 비트코인 관련주도 함께 투자할 수 있는 상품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앞서 살펴본 주요 종목들을 담은 RISE ETF는 다음과 같습니다. 국내 서학개미 투자자들이 주로 매수하는 해외 종목, RISE ETF로 비중 높여 투자해보시면 어떨까요?